네, 헤라님, 홍준표 대구시장이 연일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때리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한동훈의 잘못으로 역대급 참패를 했고 총선을 대권놀이 전초전으로 한 사람이다. 한동훈이 정치검사고 윤석열 대통령도 배신한 사람이다. 더 이상 우리 당에 얼씬거리면 안 된다. 그리고 저희가 계속 이게 질투라고 했는데 나는 한동훈이를 애초부터 경쟁자로 <laughs> 생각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영희는 이 얘기 들으니까 어떤 마음 올라와?
애기 같아요.
그치?
우리 집에 오지 마. 국힘은 내 거고 <laughs> 국힘 대선 주자도 나야. 이런 마음이 느껴졌어요.
그 모든 국민이 알았겠지.
네.
근데 홍준표 시장은 자기가 국민 눈에 이렇게 비친다는 걸 알까 모를까?
모르시겠죠.
모르지. 모르니까 이렇게 행동하지. 초딩들이 싫어 안 할 거야 우리 집에 오지 마 뭐 이럴 때 자기 모습을 모르거든. 자기 모습을 알면 그렇게 애기 같은 모습으로, 아니 뭐 국민의힘이 자기 당이야. 무슨 이재명이야? 사당화하게. <laughs> 그쵸? 이재명은 당 대표라도 하니까 그렇다고 치지. 자기는 시장 아니야. 대구시장인데 대구시정일이나 하지 뭐 국민의힘 우리 당에 얼씬하지 마라. 뭔가 너무 내 거, 다 내 거야. 그리고 윤 대통령도 내 편이거든. 너는 이제 나랑 잽이 안 돼. 뭐 이런 마음. 굉장히 질투하는 애기 마음. 어른답지 못한 마음이 느껴지는데 본인은 그런 줄 알면 이렇게 안 하지. 의식 수준이 그걸 어리다고 하는 거예요. 나이만 많고 육체가 늙었다고 해서 <laughs> 마음도 같이 크는 게 아니거든. 마음은 자꾸 자기 마음을 보고 인정한 사람만이 마음의 크기가 커져요. 밥을 먹듯이 자기 마음을, 아, 내가 이런 마음이 있네? 이렇게 보고, 그러면 이런 어른이 될수록 아, 이 마음은 너무 애기 같으네? 애기 마음을 쓰면 안 되지? 내비두고 어른 마음을 쓰게 되고. 근데 마음에 대해서 무관심하면 어떠냐 하면 자기 마음을 안 봐주는 사람은 이렇게 애기 마음이 올라왔는데, 아, 민망해서 어떻게 그런 말해. 우리 당에 얼씬도 하지 마라. 이거는 초등학생가 자기 싫어하는 애한테 너 우리 집에 오지 마. 아니 사실 자기 집이래도 그래.
네.
근데 우리 당이 아니잖아.
그렇죠.
국힘은 그렇잖아. 그리고 자기가 나이도 많고 정치 선배인데 잘못하면 점잖게 따로 불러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얘기해 주는 게 어른 마음이지 애기처럼 온 국민이 보는 데서. 그 얘기는 뭐냐면 애기 마음인 줄도 모르고 그냥 쓰는 거야.
근데 이렇게 연일 한동훈 위원장을 때리고 있는데 오늘도 제가 좀 전에 본 기사에서 보니까 한동훈을 때릴수록 한동훈 동정론이 더 커진다. 그러면서 차기 당 대표 여론조사에서 역시나 1위 40%가 좀 넘는 지지율을 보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사랑의 반대는 미움이 아니고 무관심인 거야. 버려지고 잊혀지는 게 제일 무섭지, 정치인은. 근데 한동안 비대위원장을 소환하잖아. 가만히 있는 사람을. 그냥 내비두면 잊혀지고 없어지는데 연일 때리면서 계속 불러내잖아. 이게 하수지, 하수. 그러니까 그 한동훈을 키워준 게 민주당이란 말이야.
그렇죠.
계속 그치, 한동훈 장관 계속 집중 공격하잖아.
법무부 장관 됐을 때부터 네.
그건 뭐야? 커지게 한 거지. 나 쟤 싫어. 그럴 때 쟤를 소환해야 돼. 그렇잖아. 그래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크기를 크게 안 하려면 말을 안 해야 되는데 연일 한동훈 위원장을 공격하면 나는 그 사람을 지우고 싶지만 국민들은 계속 생각나지.
음. 음.
생각나게 하잖아. 근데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홍준표 시장이. 그러니까 자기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미워하면 미워할수록 자기는 입지가 좁아지지. 한동훈 비대위원장만 키워주고 자기 아기 마음은 다 드러나. 그래서 사실은 사람한테 가장 큰 복수는 미워하는 게 아니야.
음.
미움을 버리고 내 갈 길을 가는 거야. 잊어버려주고 내 삶을 사는 게 가장 큰 복수인 거야.
음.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미우면 막 미워해. 미워하면 그 사람 얘기만 해. 그럼 그 사람의 에너지는 커지는 거야. 내가 집중해 주잖아.
음.
인간의 의식은 집중하는 걸 키우게 돼 있거든. 그래서 내가 때리면 때릴수록 한동훈 커진다고 예전에도 민주당 보고 한 얘기가 바로 그거거든.
음. 네. 네.
근데 그걸 몰라. 자기가 키워주면서. <laughs> 그러니까 어리고 애기지.
음.
실제 미우면 그냥 말을 하지 않아야 돼. 언급을 피하고 그냥 버려줘야 되는 걸 계속 얘기하면서 집착하고 있어.
음.
왜 집착할까? 이겨먹고 싶은 마음이 홍준표 시장이 너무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이겨먹고 싶어.
음.
그래서 국민들 입에서 홍준표가 낫다 이 말 나올 때까지 계속 하는데 <laughs> 그렇게 할수록 자기만 그 약자 애기 마음 들켜서 수치스럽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그걸 들으면서 점잖게 가만히 있는 건 잘하는 거예요.
네. 음.
가만히 있으면 그냥 자기는 올라가는 거야. 계속 회자되니까. 그렇다고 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거기 홍 시장과 같이 대립해서 막 같이 얘기해 주는 것도 우스운 거야. 그냥 받아들이고 가만히 있는 게 차라리 정치인으로서 점잖은 거죠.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처신하는 법을 몰라. 자기 마음을 모르니까. 마음이 올라왔을 때 이 마음이 애기 마음인 줄 모르고 그냥 따라가면 애기가 되는 거야.
음.
되게 철딱서니 없는 애기처럼 보이고 국민 눈에 그 속내가 빤히 보여. 너무나 속 보이는 짓을 해. 이건 애기 마음이 센 거야. 단순해서 에너지도 센 마음이지만 또 그 마음을 인정 안 하고 가감없이 그 마음에 딸려가면서 행동할 때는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근데 그게 홍준표 시장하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되게 비슷해요.
네, 어떤 부분에선 되게 비슷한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 애기 마음의 에너지 때문에 유명해지고 저렇게 정치인으로 에너지가 세니까.
음.
하지만 또 그 애기 마음 때문에 어른답지 못해서 폭망을 하고 똥버릇 하는 거야. 미운 사람은 내비둬야 되거든. 근데 미운 사람을 계속 공격해서 크게 만들고. 윤석열 대통령도 그거잖아. 아니 그냥 가만히 내비두면 될 거를 바이든 날리면도 뭐 법원에 소송해서 2차, 3차 자기가 일을 하더니 이종섭도 왜 해필 그때 임명해서.
음. 네.
항상 그런 식으로 작은 일을 그냥 더 넘어가면 돼. 미안합니다 하면 될 걸 본인이 키우죠. 굉장히 집착적으로 거기에 집중해주고 애기처럼.
그냥 어른은 그냥 그럴 수도 있지 넘어갈 거를 갖다가 절대 아니라고 고집부리면서 감추려고 하고 미움을 막 쓰고 이렇게 해서 일을 이렇게 크게 하는 거예요. 그 애기 마음은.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과 홍준표 대구시장의 공통점은 일단 제가 느끼기엔 질투가 심하시다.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그건 왜냐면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되게 심한 거야.
네.
아기는 그렇잖아.
네.
나만 보라고 엄마한테.
네.
그렇게 사랑받고 싶고 나만 보란 마음이 세니까 또 한 명은 대통령, 한 명은 시장까지 간 거야.
네.
아, 근데 또 그 마음 때문에 뭐 망하는 거죠. 자기만 봐달라고.
그러면 진짜 국민한테 한동훈 위원장처럼 사랑받으려면 사실 국민의 사랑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만 보라고 애기처럼 올라오는 애기 마음 모르고 내 마음만 내 마음에 딸려가면 안 되는 거지. 내가 사랑받고 싶고 나만 보라는 애기 마음. 그리고 나만 보라는 애기 마음이 셀수록 남을 질투하는 마음이 세. 국민의 사랑을 받는, 내 사랑을 뺏어간 형제자매한테 질투하듯이 그 질투를 못 알아차리고 인정을 안 할 때 질투 질을 하게 되고 그게 보여져서 미움받아요. 오직 내 애기 마음 인정해서 애기 마음 올라오면 이거 불리하고 국민 마음을 봐야 되거든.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국민 마음을 보다가 사실은 이번 선거에 참패하게 된 게 황상무, 이종섭 사태 있고 막 대파 사건 있고 막 이럴 때 각을 안 세웠거든. 윤 대통령을 더 딱 버려주고 국민 편에 더 섰어야 되는데 국민 마음을 덜 이해해 준 거야. 그러니까 조국은 완전히 이해해 줬잖아. 완전 국민 편에서 정권 심판하고 싶은 국민 마음 이해해 줬으니까 떴고, 강자 마음은 남의 마음을 이해해 주는 게 강자야. 내 마음밖에 없는 건 약자거든. 근데 지금 <laughs> 윤 대통령과 홍 시장은 내 마음밖에 없어. 나 사랑받고 싶고 쟤는 사랑 뺏어간 것 같아 믿고 요 마음에 딸려가니까 미움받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그거보단 낫지. 국민 마음을 이해해 주는데 총선에 진 건 국민 마음을 더 이해해 줬어야 되는데 나보다 내가 국민 마음 이해하는 것보다 이재명이나 조국이 더 많이 이해해 준 거야. 우연히 맞아 떨어진 거지만 어쨌든 이해해 준 거잖아. 그러니까 나도 가차없이 버렸어야 돼. 누구는 그러더라고. 윤 대통령을 배신했다고. 홍 시장이, 그치?
그렇죠. 예.
배신이란 건 존재하질 않아. 배신이란 정의를 보면 내 입장에서 내 뜻대로 안 해주면 배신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
네.
그럼 그 사람이 꼬봉이냐고, 내 꼬봉이냐고. 그 사람도 인간이고 인격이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자기 생각을 말할 권리가 있고 자기 뜻대로 살 권리가 있는 거야. 근데 내 마음에 들지 않는 행위를 할 때 나를 버렸다고 느끼는 내 마음. 아니, 나를 버리고 안 버리고는 그 사람 마음이지. 그러니까 배신하고 당하는 건 사실 없는 거야. 내가 그 사람을 버리고 싫어서 안 할 때, 아이고 내 마음이잖아.
그런 내 마음을 인정하듯이 남도 나를 버릴 수 있다는 거야. 나도 내가 싫은 사람 버리잖아.
네.
나 너 싫어. 그러잖아. 똑같아. 그 사람도 날 싫어할 수 있지. 어떻게 나를 안 좋아하고 내 뜻대로 안 해주면 배신이라고 생각하나.
네.
벌써 배신이란 말을 하는 자체가 자기가 독재자란 얘기야.
음.
남을 자기 뜻대로 다 하고 싶어하고 자기는 자기 우주에는 자기밖에 없는 배신이란 존재하지 않고 배신을 하면 엄벌을 받겠지.
음.
어떻게? 나를 배신하면 나도 같이 버리지. 똑같이 배신하잖아. 국민을 배신하면 국민한테 버림받으면 되는 거야.
음.
내가 국민을 배신했어. 그럼 버림받을 각오하고 배신하면 되는 거야.
네.
윤 대통령을 배신했어. 그럼 윤 대통령한테 버림받을 각오를 하면 되는 거야.
음.
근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윤 대통령을 차마 배신을 못한 거야.
음.
배신했어야 돼. 그리고 국민의 마음을 이해해줬어야 돼.
근데
국민 마음 이해해주고 국민 편에 있으면 딱 배신한 거잖아.
네.
그러면 윤 대통령한테 버림받으면 국민들한테는 지지받을 거 아니야.
음.
이랬어야지.
근데 사실 배신이란 단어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윤 대통령이 한동훈 위원장을 배신했다. 저는 오히려 그 말이 맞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볼 수 있지. 그러니까 보는 시각에 따라 윤 대통령이 한동훈 위원장을 배신했다고 볼 수도 있는 거야.
저는 각을 세우는 게 여론에 유리하다 했지만 사실은 차마 그렇게 못한 거 아닌가. 한동훈 위원장이.
그렇지.
네.
차마 못한 거야. 그럴 때 윤 대통령이 똑똑한 사람이야. 날 밟고 가라 그랬어. 이번에 네가 이겨서 날 지켜야 되니까 이번에 날 철저하게 밟아라. 딱 이렇게 해줘.
음.
그러면 막 할 거 아니야. 국민 편서 이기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되게 하수야. 정치적으로.
음.
진짜 굉장히 그 마음에 대해서 너무 고집이 세고 아둔해. 어떤 부분은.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센스 있게 그렇게만 코치했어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아는데 너무 못 믿은 것 같아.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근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보면 이 사람은 배신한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에. 오히려 배신을 안 해서 지금 이 지경이 된 거야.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개인적으로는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한동훈 위원장이 인기가 많아지는 것 자체가 <laughs> 자기를 배신했다 이렇게 느끼시나 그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그러니까 어느 사설이나 칼럼인가 어디서 보니까 윤 대통령이 그렇게 민생 응보를 많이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한 번도 얘기를 안 했다.
음.
선거 유세하면서 자기에게만 집중시켰다.
음.
아니 지금 윤 대통령 대통령 선거도 아닐 뿐더러 윤 대통령이 지지율이 없어서 인기가 없잖아.
대통령 선거가 아닌데. 네.
윤 대통령 얘기를 하면 국민이 돌아서는데 거기다 대고 윤 대통령이 이렇게 유세했다.
네.
그러니까 자기가 말도 안 되는 고집을 부린 거야. 나를 갖고 선거를 치르고 나를 좋은 사람이라고 인식시켜서 국민이 날 좋아하게 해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아무리 그렇게 해도 좋아하지 않아. 윤 대통령. 사람은 누구나 자기 할 도리를 해야 자기가 사랑받을 짓을 해야 사랑받지. 내가 미운 짓 하는데 옆에서 딴 사람이 아니야 그 사람 그런 사람 아니야. 안 통하는 거야. 그러니까 윤 대통령 고집 부리는 거야. 모든 사람한테 자기를 갖다가 어떻게 잘 포장해서 해달라고. 고집이지. 떼거지를 쓰고 어거지를 부리고 고집 부린 거야. 자기가 미운 짓을 하지 말아야지. 국민한테 고집 부리지 않았어야 되고 국민 마음 이해해줘야 되잖아. 하나부터 열까지 이해 안 해줘놓고 나서 윤 대통령은 그런 사람이 아니고 당신들을 사랑하니까 윤 대통령을 사랑하시오. 이게 선거 유세야?
네.
아니잖아. 거기 선거 출마한 사람들을 얘기하고 그리고 윤 대통령을 언급하고 김건희 여사를 언급하면 오히려 치명적이니까 나를 밟고 가라 해야 할 판에 오히려 나를 왜 쉴드를 안 쳤니? 어리석기 짝이 없어. 애기도 아니고.
근데 지금 이 와중에 저는 또 이제 신기한 게 이재명 대표 민주당은 지금 총선에서 승리를 했는데 저는 사실 엄청 좋아하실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항상 윤 대통령한테 각을 세우고 취임 때부터 탄핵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와중에 정권에 대한 공격을 더 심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예상에 비해서는 굉장히 조용하다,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이분도 사법 리스크가 있잖아. 자기도 안전하지 않아. 조국 대표가 실형 받았잖아, 2년.
네.
근데 더 크지, 사이즈가, 사법 리스크가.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지지는 못 받고 있지만 그래도 검찰을 쥐고 있는 수장 아니야. 예전에 검찰총장이고 지금 대통령 아니야.
네.
거기에 밉보이면 어떻게 돼? 자기도. 그러니까 결코 자기도 강자라고만은 할 수가 없는 거지. 그리고 이미 이겼는데 그 진 약자한테 지금 막 궁지에 가지나 몰렸는데 자기가 그걸 계속 공격하면 그게 국민 눈에 얼마나 치졸하게 보일지 정도는 알아. 정무 감각이 그래도 윤 대통령보다는 있는 거야. 그래서 안 하는 거야.
아마 이제 다음 주에 영수 회담이 열릴 텐데 그때 이제 어떤 얘기들이 오갈지 또 주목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윤 대통령과 홍 시장은 좀 자기 마음을 좀 봐야 되겠어요. 너무나 사랑받고 싶은 애기가 세서 고집을 계속 부리면서 모든 사람이 자기만 사랑해주기를.
네.
그래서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사실은 자기가 힘들게 한 거를 아셔야 돼. 그리고 홍 시장도 그 애기 마음을 좀 봐야. 정말 너무 수치가 올라와. <laughs> 저 애기가 완전히 떠서 국민들 눈에 보이는데 본인은 모르니 앞으로 대권 도전 참 힘들 것 같습니다.
네, 두 분은 거울을 보시고 <laughs> 사랑받고 싶어요. 이 말씀을 한번 해보시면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내가 애기구나. 그거 <laughs> 인정하시고.
그게 저희가 하는 방법이니까. 네.
그렇죠. 위슈 구독자 여러분, 이해라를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이해라 개인전 서울에서 만나요.